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미예요. 여러분 모두 잘 지내셨어요? 오늘 선미가 <laughs> 블랙 제품으로 T라인 세트 제품과 그다음에 삼각 스트랩 제품을 준비를 해봤어요. 저도 블랙 제품을 좋아하긴 하지만 이게 블랙이 디자인마다 입었을 때 그 느낌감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섹시함과 여성스럽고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브라 세트 느낌은 브라 top 제품에 정말 위에 제품은 데일리로 일상생활에서 입으시기에 너무나 좋은 제품이고 그 세트의 티팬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티팬티를 처음 접해보시거나 보통 왁싱을 처음 이제 하게 되시면 이렇게 많이 티팬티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입으면은 너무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또 입으면 입을수록 정말 장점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런 분들에게 제가 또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이고요. 또 다른 한 가지 제품은 스트랩 제품으로 블랙 제품을 제가 또 가지고 와봤어요. 이 제품은 화이트 색상을 제가 예전 영상에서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또 블랙이 느낌도 다르고 너무나 또 시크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함께 가지고 와봤어요. 그러면 제가 세트 제품과 그 다음에 위에는 같은 제품인데 스트랩 제품으로 팬티만 바꿔서 리뷰를 해드리고 착용 느낌, 디자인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 바로 보러 가실게요. 여러분, 선미가 오늘 소개해드릴 블랙 브라 세트 제품을 소개를 해드려요. 일단 이 제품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티팬티를 넘어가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너무나 드리고 싶은 제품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일단 요즘에는 이렇게 top 제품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정말 입기 너무나 편하고 안에 이너웨어로 입기 너무나 좋은 이런 top 제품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그리고 팬티는 일단 왜 그러냐면 이게 밴딩 자체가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약간 하이 웨이스트 느낌, 또 이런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약간 비키니 약간 핏도 나요. 그쵸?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은 약간 비키니 라인 핏도 나는데 이게 또 이렇게 골반에 물론 걸쳐서 속옷을 입으시는 분들이 또 이게 나는 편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이렇게 또 하이 웨이스트 느낌처럼 딱 고정되면서 그러니까 몸매 허리 라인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정말 미세하게 조금 날씬해 보이는 그런 기분 탓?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또 이런 제품을 많이 입기도 하고 이게 밴딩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편하거든요. 그래서 좀 평상시에 평소에 나는 티팬티를 좀 입어보고 싶은데 거부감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처음에는 이런 제품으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이렇게 그다음에 옆에도 밴딩 자체가 굉장히 두꺼워서 이 허리 부분과 힙 라인이 딱 정말 보정 속옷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허리 라인 부분이 조금 더 날씬해 보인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짜잔! <laughs> 피시고 이렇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짜잔! 요즘에는 그래서 이렇게 좀 반티 제품이 워낙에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또 왁싱을 하시고 이렇게 아, 나는 도저히 또 이제 티팬티를 한번 입어볼래 하시는 분들이 제가 이 제품을 지인분들에게도 권해드리면은 너무나 편하게 입고 유용하게 잘 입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선미가 이렇게 블랙 제품으로 깔끔하지만 기본 라인에 좀 섹시한 느낌까지 줄 수 있는 이렇게 세트 제품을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 실제로 이렇게 진짜 비키니 라인으로 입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짜잔. 이게 기본 위에 상의 같은 경우에는 기본 top 제품인데 패드를 추가할 수 있고요. 그 대신 여기 어깨끈을 좀 조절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좀 자연스럽게 좀 윗가슴을 막 이렇게 볼륨감을 주진 않지만 정말 자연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로 제가 스트랩 제품을 위에 top은 이 제품에다가 스트랩 제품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선미가 두 번째 스트랩 제품을 입어봤어요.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화이트 색상만 소개를 해드렸죠. 블랙은 또 어떤가요? 느낌이 또 다르지 않나요? <laughs> 이게 또 위에 블랙 제품이고 위에 top 제품이 정말 그냥 기본 라인의 면 브라 top이어서 이렇게 또 다른 제품을 입어도 세트 느낌을 주죠. 근데 이게 정말 제가 이 스트랩 제품은 정말 매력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끈이 입었을 때 저 끈 때문에 좀 입었을 때 좀 불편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만약에 핏이 타이트했다면 조금 불편함이 있었을 텐데 이게 입으면은 좀 이벤트 느낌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좀 은근히 정말 묘하게 평범한데 묘하게 좀 매력있고 섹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거든요. 와, 이 끈 하나로 그런 느낌을 주는 제품이라서 제가 또 블랙 기본 디자인에 또 이런, 이 제품은 삼각 라인이에요. 삼각 라인으로 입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위에 허리에다가 정말 딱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서 입어도 되고, 이거를 허리 쪽에 그냥 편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거든요. 이게 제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제품은 이게 하이 웨이스트 느낌으로 허리 부분이 되게 날씬해 보였다면 이거는 밑길이가 짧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골반에 딱 걸쳐 입으시기에 좋은 제품이거든요. 이거를 아까 첫 번째 제품이랑 다르게 막 이렇게 올려 입을 수는 없어요. 이 제품은 딱 골반에 걸쳐 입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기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T라인 제품이어도 하이 웨이스트 느낌이라 허리를 잡아주고 좀 보정해줄 수 있는 느낌이 저는 입었을 때 개인적으로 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디자인이고 입었을 때 약간 이게 앞부분은 또 살짝 이렇게 드로즈 느낌이 나요. 그래서 입었을 때 진짜 이 제품은 제가 화이트를 리뷰를 해드렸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나 편하고 예뻐요. 디자인이. 입었을 때 더 예쁜 디자인이에요. 이게 앞에 라인, 뒤에도 제가 삼각 팬티는 뒤에 라인, 뒤에도 정말 깔끔한 기본 라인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짜잔! 이게 정말 제품이 정말 좀 매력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아래 힙 부분은 살짝 이렇게 레이스로 팬티 라인이 비치는 게 이렇게 입었을 때 비침이 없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오늘 선미가 이렇게 또 블랙으로 밑길이가 긴 제품, 약간 하이 웨이스트 느낌이랑 짧은 느낌 두 가지와 블랙으로 디자인이 또 다른 제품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리뷰를 해봤어요. 어떠셨나요? <laughs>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선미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